아! <laughs> 우와.
이게 대단한 아니지? 대단한 이게 대단한.
잘 가, 유리.
난 언니
체리야. 어, 체리도 언니 차 두 번째 타. 거기 탈 거야? 아이고, 마음이 급하네, 그냥. 슝. 어, 엄마 여기 있어. 가. 어. 체리야, 안녕. 엄마 안녕해야지.
체리 출발, 꽉 잡아, 출발, 출발.
우와.
가자.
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. 살아가다 보면 찢어질 거라
코로나가 일어나기 바로 전까지 이 노래를 가장 많이 불렀던 것 같고 또 많이 사랑해 주셨던 곡인데 너무 좋은 곡이라 또 이 자리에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합니다.
자기가 찍고 있어.
그 키스할까요?
체리야 춤춰.
라는 오에스티, 예, 아시겠지만, 예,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모든 날 모든 순간이라는 노래 한번 이어드릴게요. 네, 모든 날, 네, 모든 순간. 네.
해서 고단했던 나의.
김치 이렇게 해봐봐. 해봐봐.
우와.
와.
우와, 체리 뭐해? <laughs> 우와.
으차, 으차, 으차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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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내려와.
유리야, 체리야.
자, 해봐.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홍유리 생일 축하합니다.
후,
후 불어, 후. 어, 해봐. 체리가 불어. 후 불어. 하나, 둘, 셋.
후.
유리야. 하나, 둘, 셋 해. 불어봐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체리가 불어. 하나, 둘, 셋. 후, 후 해봐. 후 해봐. 후. 됐다. 와.
우와.
박수.
유리 생일 축하해.
유리 생일 축하해.
체리야, 유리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?
체리야, 유리야.
체리야, 유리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?
알았어.